안녕하세요. 건설전문세무사 장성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차등배당, 이익소각 등을 활용한 건설업 법인자금 유동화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설업을 영위하시는 대표님들이 세부담 없이 법인자금을 유동화시키는 방안에 대해서는 관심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로 차등배당입니다. <clears throat> 차등배당이라 하면은 원래 배당은 정률배당이 원칙이고 지분 비율에 따라서 정률에 따라서 배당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차등배당은 지분이 작은 자녀나 배우자의 소득원을 만들어주고 싶을 경우 초과 배당을 고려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어떤 단계로 하냐면은 법인 지분을 사전에 자녀나 배우자에게 증여를 먼저 하시고 이 증여 이후에 배당을 실행하시면서 자녀나 배우자에게 초과 배당을 해주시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한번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본인이 100% 주주인 상태에서 배우자에게 10%, 자녀에게 10%, 이 20%를 주셨기 때문에 이제 80%의 지분만 대표님이 보유하고 있으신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배당 가능 이익이 5억 원이고 5억 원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대표님은 배당을 하나도 안 받으시고 배우자한테 2.5억, 자녀한테 2.5억, 총 5억 원을 다 배당을 한 차등 배당의 케이스입니다. 이 경우 초과 배당이기 때문에 증여세 추가 과세 여부를 판단해가지고 어느 것이 실익이 있는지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또한 초과 배당에 대해서 상법상의 요건을 충족하셨는지를 반드시 검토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건설업이기 때문에 잉여금을 감소하게 되면은 실질자본, 이것도 실질자본 충족을 조심하셔야 되고, 역시 잉여금이 감소했을 때 신용등급이 이걸로 인해서 떨어지실 수 있다는 부분까지 검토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익소각을 활용한 법인자금 유동화 방안입니다. 이 방안은 쉽게 말씀드리면 감자를 통해서 법인자금을 유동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것 역시 단계별로 보면은 법인 지분을 배우자나 자녀한테 증여하고 그 유상 감자를 실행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법적으로 자금 출처를 마련해 주면서 이 마련된 자금으로 신규 법인을 설립하거나 부동산 구입에 재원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는데요.
한번 이제 그림으로 보면요. 대표자가 100% 지분을 가지고 있고 자본금은 1억 원, 주식평가액은 20억, 비상장 주식평가액을 20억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 경우 가족 등에게 30%는 증여하고 대표자는 70% 보유한 상태에서 요 30% 받은 요 부분을 유상감자를 실행합니다. 유상감자를 실행하게 되면은 주식평가액이 20억이고 가족의 지분이 30% 있기 때문에 6억 원까지 유상감자를 지급을 하게 되면은 의제배당액이 0원이 되어 배당소득세를 물지 않고서도 법인자금을 유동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의점은 불균등 감자 시에 역시 마찬가지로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고요. 역시 건설업이기 때문에 실질자본 미달 가능성, 그리고 신용등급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체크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 후에 실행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차등배당 및 이익소각을 활용한 건설업의 법인자금 유동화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